안녕하십니까. 이성완중고차의 이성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긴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저는 아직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어, 이렇게 좀 부모님들 만나러 오셨다가, 어, 좀 시간이 많이 남으시는 분들은 저희 수원에 있는 중고차 매장 한 번쯤 놀러 오셔도 나쁘지 않다 어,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연휴가 좀 길 때는 카니발이라든가 이런 좀 가정용 승합차 상당히 인기가 좀 있는데요. 이 차량은 휘발유 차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디젤 차량 좀 시끄럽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휘발유 차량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되는데, 다소 단점은 연비가 좀 떨어진다, 아, 그렇게 좀 말씀드립니다. 삼천삼백 씨씨 휘발유 엔진이고요. 연식은 이천십구 년형에 이천십팔 년 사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으로 옵션 상당히 많이 들어가져 있는데 외관 먼저 보시죠. 자, 지금 외관 보셨는데 상당히 깔끔합니다. 어, 진주 펄 칼라로 해서 여러분들 사고라든가 이런 거 전혀 없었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이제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뭐 사고 안개등이라든가 올뉴 카니발보다는 약간 조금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전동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버튼 방식으로 열고 닫히는 그런 장점이 살짝 개선이 된 그런 모델인데요. 일단 파노라마 썬루프, 뭐 듀얼 썬루프 이런 옵션 빼고는 전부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차량 판매가가 가장 중요하겠죠. 이천만 원에서 십만 원 빠지면 됩니다. 정확히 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고 타실만 하다라면 제 눈에는 약간 좀 단점들이 좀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여러분들 가격적인 메리트가 좀 있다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저한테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이 꼼꼼히 한번 체크해 보시죠. 자, 더뉴카니발 전면부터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라지에이터 그릴 앞쪽에 카메라가, 전방 카메라가 되어 있죠. Surround view 기능이 들어가져 있다는 거 미리 짐작해서 알 수가 있고요. 또 올뉴 카니발하고 좀 틀리게 사구 안개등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디자인 면에서는 더뉴 카니발이 조금 더 낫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이 차량의 전반적인 뭐 소렌토라든가 카니발들의 크롬이 살짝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크롬이 이렇게 좀 벗겨지는 현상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는 이유는 겨울에 염화칼슘이라든가 이런 것들 묻었을 때 세차를 빠르게 하지 않으면 저렇게 좀 벗겨지는 현상들이 좀 많이 심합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무사고 차량으로 상당히 깨끗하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All New 카니발에는 이 검정색 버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뉴 카니발은 편안하게 버튼만 누르면 작동이 되는 그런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 자, 이 차량 구 인승 차량으로 고속도로 전용이라든가 전용차로까지도 전부 다 진입이 가능하지만 여섯 명이 안 타면, 어, 단속에 걸릴 수 있습니다. 카메라에는 찍히지 않지만, 자, 뒤쪽 휠도 크롬휠이 이렇게 좀 많이 벗겨졌죠. 그래서 이런 거는 약간 좀 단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고차이기 때문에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자, 전반적인 느낌은 상당히 양호한데 반대쪽도 같이 한번 보시죠. 조수석 부분도 같이 보시면 중고차이기 때문에 살짝살짝 생활기스가 있어서 터치한 부분들이 살짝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교환이라든가 이런 건 없고 타이어 상태도 트레이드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모품적인 거는 한번 교체를 하고 타시는 게 맞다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디스크라든가 뭐 브레이크 패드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더뉴 카니발 외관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깨끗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쓰시기에는 이 정도 금액대라면 좀 무난하게 타실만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좀 꼼꼼하신 분들은 이런 생활 기스까지도 잡아내실 것 같은데 이 정도는 그냥 타셔야 되지 않을까. 아, 그렇습니다. 저것 때문에 저희가 도색을 하기에는 약간 좀 부담스럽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전체적인 느낌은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 후면부도 같이 보시면 카니발 삼천삼백 씨씨 지디아이 엔진 레터링 보실 수 있고요. 후방 센서하고 전체적인 느낌 상당히 좋은데 또 단점 있는 거 알려드려야죠. 썬팅이 약간씩 좀 뒤쪽이 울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재시공을 해서 출고를 해야 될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전체적으로 천정 부분까지도 이렇게 보시면 뭐 듀얼 선루프까지 추가 옵션 들어간 차량들도 있지만 뭐 굳이 선루프까지는 필요 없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정도 옵션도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어디 뭐 눌리거나 찍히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자, 이제 트렁크 실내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좀 깔끔하고 깨끗하고 예뻐 보이긴 하지만 관리하기가 약간 좀 어렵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사열 시트가 바닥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시트는 실질적으로 세우게 되면 탑승은 거의 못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그냥 말로만 구 인승이지 실질적으로는 육 인승으로 쓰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도 이렇게 보시면 전반적으로 실내는 깔끔한 편이죠. 하지만 조금 이따 제가 보여드릴 건데 시트가 베이지 시트다 보니까 약간 좀 오염됐다, 그래서 이염이 돼서 지저분한 부분도 조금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내 부분도 같이 한번 보시죠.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킬휠 오디오까지도 다 들어가져 있는데, 보셔야 될 거는 후측방이라든가 차선 이탈 뭐 이런 안전사양까지도 전부 다 들어가져 있고, 이런 옵션들이 자동차 보험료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시트가 약간 좀 지저분하죠. 그리고 조금 시트는 실내 클리닝이 좀 필요하다라고 저는 판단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구매하시게 되면 이런 부분들도 조금 저랑 조율해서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뭐 옵션들 상당히 풍부합니다. 통풍 시트라든가 뭐 이런 기능까지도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컨디션 상태는 구만 킬로미터 주행으로 상당히 양호합니다. 자, 안에 제가 탑승을 해서 그럼 엔진 미션 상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지금 시동을 걸었는데요. 삼천삼백 씨씨 휘발유 엔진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정숙합니다. 그래서 디젤 타시다가 휘발유 타시면 디젤 다시 못 타십니다. 너무 시끄러워서. 그 정도로 상당히 정숙하고요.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는, 어, 완전 A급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좀 그래도 약간 좀 애견이라든가 이런 강아지도 태우고 다녔었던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실내 클리닝 제가 안에 탑승을 하니까 필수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듭니다. 자, 버튼 시동하고 뭐 이런 기능들, 유보 내비까지 다 들어가져 있는데 다른 차량들하고 좀 틀리게 터치가 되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좀 쓰실 수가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엔진 미션이겠죠. 그래서 후진, around view까지 깔끔하게 나오고요. 전진, 전방 카메라는 약간 좀 흐릿합니다. 카메라가 약간 좀 닦아줘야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그래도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좀 감안할 건 감안하시고 약간 좀 필요한 건 정비를 하시면서 타셔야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느낌은 그래도 완전 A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쓸만한 그런 중고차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금액 대비 가성비 좀 맞다라고 제, 제 생각에는 판단되고요. 뒷좌석 공간, 이 차량은 구 인승인데 육 인승으로 거의 쓰셔야 되는 게 맞아요. 한번 같이 보러 가시죠. 자, 이제 뒷좌석은 더 뉴 카니발은 이 버튼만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면 오토 슬라이딩 도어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고요. 자, 이제 시트가 다 독립 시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동하실 때도 편안하게 가실 만한 공간 확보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은 육 인, 구 인승을 가, 뭐 가정한 육 인승이다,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전체적인 느낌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래도 실내 클리닝 필요합니다. 어, 저는 무조건 실내 클리닝을 해서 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어, 뭐 금액적인 부분은 저랑 약간 좀 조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동하실 때 가정용 승합으로는 카니발만한 차량이 최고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듭니다.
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삼천삼백 씨씨 지디아이 람다 엔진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파워는 넘쳐나고요. 제일 중요한 거 고장이라든가 이게 가장 걱정되실 텐데, 이 차량 저희가 어, 진단받은 차량이고요. 뭐 누유라든가 누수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엔진 idling이라든가 변속 충격이라든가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직접 한번 오셔서 저랑 점검하시고 최종적인 결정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중고차 답게 쓰실만 하지만 조금 실내 클리닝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필요하다라고 판단됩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형 이천십팔 년에 등록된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삼천삼백 씨씨 휘발유 더뉴 카니발이었습니다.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고요. 옵션 상당히 풍부하지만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 필히, 어, 깔끔하게 실내 클리닝해서 아주 깔끔하게 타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정말 추석 명절 너무나도 긴데 음주 적당히 조금씩만 하시고요. 절대 음주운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가족과 정말 좋은 시간 보내시고, 이 차량 판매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들은 저희 이성완중고차 홈페이지에 올라와져 있습니다. 편안하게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